네, 잘 되던 웹사이트가 갑자기 좀 느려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웹사이트가 느려질 때 받는 스트레스 얼마나 클까요? 이게 어느 정도인지 알아본 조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컨저링 같은 공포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굉장히 어려운 수능 수학 문제, 사 점짜리 문제를 풀 때와 비슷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결과가 있었는데요. 다음 순서는 우리의 이 같은 스트레스를 좀 줄이기 위해서 애쓰는 분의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고 웹사이트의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 웹사이트의 어떤 지표들을 모니터링하는지, 브라우저 모니터링을 실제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와탭랩스의 브라우저 모니터링 개발자 고지훈님의 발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탭랩스에서 브라우저 모니터링 개발을 담당하고 있고 최연소 이제 제품 책임을 맡고 있는 고지훈입니다. 감사합니다. 우선은 어, 뭐 개선 사례나 어, 활용 사례를 말하기에 앞서서 어, 브라우저 모니터링이 어떠한 관점에서 서비스를 바라보고 있는지 사용자 경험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사용자 경험 다들 아시는 용어일 것 같습니다. 여기 참석해 주신 분들 모두 어, 이런 사용자 경험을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요. 어, 사용자 경험을 뭐 간단히 말하면 사용자들이 어, 서비스를 어떤 이제 인상으로 바라보고 어떻게 이제 느끼는지를 말하는 용어인데, 뭐 이런 얘기를 지금 제가 하는 이유는 그냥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 어, 사용자 경험이 안 좋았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 사용자 경험과 성능이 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은 어, 사용자 경험과 이제 성능과의 어떤 연관성인데요. 어, 사이트 경험을 평가할 때 경쟁 업체와 비교할 뿐만 아니라 매일 사용하는 동급 최고의 서비스와 비교하여 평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은 좋은 서비스 성능을 제공하는 브랜드가 고품질의 제품을 판매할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어, 응답 시간 지연에 대한 스트레스 반응이 공포 영화를 보거나 수학 문제를 푸는 것과 유사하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단순하게 서비스에서 제공되는 컨텐츠가 좋아야 하지만 성능이 뒷받침되어야 된다는 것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사용자 경험이 좋지 않을 때 어떤 일들이 발생하냐. 첫 번째로는 페이지 로드 지연 시 고객 이탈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뭐 비비씨 같은 사이트를 로드하는 시간이 이제 일 초 추가될 때마다 사용자 수가 추가로 어, 십 퍼센트 줄어든다는 사실이 있었고요. 그리고 뭐 오류를 경험한 사용자의 이십 퍼센트는 한 가지 오류만 겪어도 해당 브랜드를 다시는 이용하지 않을 거라는 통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위처럼 뭔가 이제 서비스를 이용하다가 지연을 겪고 장애를 겪은 그런 이제 고객들은 대부분 이제 고가, 바로 이제 즉각으로 이탈을 해버리는데요. 이렇게 이제 이탈한 고객들은 뭐 좋은 고객들은 기업에게 이제 피드백을 남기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고객들이 이제 피드백을 남기지 않아서 기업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제 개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여기 이제 참석해 주신 분들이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서 자체적인 뭐 로깅이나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 개선을 하려고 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저는 이제 브라우저 모니터링을 개발하고 있고 그리고 frontend, 에이전트까지 이제 개발하고 있는 입장에서 어, 단순하게 백엔드 영역 그리고 자체 로깅을 통해서만 이러한 사용자 경험을 개선시킬 수 없다라는 것들을 강조하고자 어, 브라우저 모니터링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엠에스에이 아키텍처가 어떻게 보면은 백엔드에 좀 국한된 내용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작업 단위, 업무 단위, 서비스 단위로 어, 백엔드 영역은 잘게 잘게 이제 쪼개져 있는 구조인데요. 사실 frontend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 저희 프론트 서비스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의 어떤 frontend 서비스들이 monolithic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그런 환경에서 특정 서비스, 백엔드 서비스에서 장애가 났을 때 어디서 frontend 어느 부분에서 또 같이 장애가 나는지, 어떤 페이지에서 지금 장애가 나고 있는지, 그리고 실제적으로 고객은 어떤 것들을 느끼고 있는지를 백엔드 서비스 쪽의 어떤 모니터링으로만은 확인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어서 얘기하자면 이 백엔드 서비스 자체는 어떻게 보면 각각의 배포 프로세스가 어, 완성이 되어 있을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이제 frontend 구조는 대부분 아직은 이제 monolithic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각각의 백엔드 서비스가 배포 프로세스를 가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이 frontend에서 한꺼번에 말려서 어, 나가는 구조가 될 텐데요. 이렇게 되면 frontend 개발자들은 항상 이제 머리가 아픈 게 이런 이제 각각의 이제 백엔드 서비스들이 배포가 될 때마다 frontend에서 항상 어떤 사이드 이펙트나 이런 것들을 챙기면서 배포가 나갑니다. 뭐 씨아이씨디 등을 도입해서 빠른 어떤 빌드와 배포를 도입을 해도 어, 테스트 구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짧아지기 때문에 어, 각각의 모든 브라우저나 device, 오에스마다의 환경에서 테스트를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포를 하고 브라우저 쪽에서의 발생한 에러들을 모니터링을 별도로 해서 최소화하고 학습해서 사용자 경험을 좀 증진시키는 방법을 모색해 볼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웹의 변화인데요. 어, 전통적인 이제 웹페이지의 호출 방식은 클라이언트가 서버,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단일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호출하는 형식으로 어, 완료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 페이지 전환이 될 때마다 하나의 에이치티엠엘 혹은 복수개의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호출하면 그걸로 아, 서버 쪽에서는 정상적으로 서비스가 이용이 되고 있구나를 인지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현대 웹페이지로 넘어가면서 에스피에이 혹은 씨에스알 이런 이제 어, 프레임워크나 어, 아키텍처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이 경우에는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우선은 단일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호출한 이후에 화면을 그리는 동적인 요소들을 에이잭스 네트워크 request를 통해서 계속해서 어, 데이터를 받아오는 그러한 구조가 이제 그려집니다. 이럴 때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어, 정상적으로 뭔가 요청을 했는지, 그리고 해당 요청에 대한 transaction이 정상적으로 처리가 됐는지, 마지막으로 처리된 transaction이 클라이언트 쪽으로 제대로 전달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단순하게 에이피 쪽에서의 어떤 모니터링으로만은 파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브라우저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드린 이제 세 가지 관점을 토대로 사용자 브라우저 모니터링은 사용자 경험을 좀 측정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좀 더 사용자 측면, 사용자가 체감하는 성능을 좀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브라우저 모니터링을 통한 어떤 개선, 활용 방안에 대한 사례입니다. 우선 브라우저 모니터링은 크게 두 가지의 성능 데이터를 어, 수집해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페이지, 웹페이지에 대한 어떤 성능입니다. 어, 간단히 이런 이제 도식을 보여주시 보면 어, 유저가 어, 웹페이지에 접속을 하고 그 웹페이지는 뭐 특정 리소스나 어, 이미지 파일, 뭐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파일 같은 것들을 요청을 하게 될 텐데요. 이때 네트워크 구간을 타고 서버 쪽에서 해당 transaction 처리해서 그 해당 리소스가 정상적으로 웹페이지에 잘 떨어졌는지, 이러한 과정 속에서 어느 구간, 구간에 이제 로드가 오래 걸리고 그리고 병목이 발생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용자 경험, 사용자가 실제로 느끼는 성능을 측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저희 WhaTap 소개 페이지, 와탭 landing page에 그 브라우저 모니터링을 적용해서 성능을 개선해 본 사례인데요. 어, 브라우저 모니터링을 적용을 하고 나서 보니까 어, 이제 위쪽에 page load timeline이라는 차트가 있습니다. Page load 이벤트들을 전체적으로 우리 서비스가 어떤 상태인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차트인데요. 보면은 redirect, caching, 디엔에스 탐색, 뭐 티씨피 connection, waiting, 다운로드, 그리고 노란색 구간인 렌더링이 쫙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봤을 때 뭔가 전체적으로 frontend 구간에서 병목이 이제 좀 표시가 되는 것들을 할, 확인을 좀 할 수가 있었고요. 이제 page load라는 것이 어, 웹페이지에 처음 접속하고 화면이 전체적으로 컨텐츠들이 올라오는 데까지 걸린 시간을 의미하는데, 저희가 요 page load 이벤트도 heatmap 형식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 heatmap을 보시면 어떠한 규칙 없이 삼 초 이상의 이제 page load 이벤트들이 산발적으로 표현이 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물론 대부분의 이제 이벤트들이 삼 초 이하로 이제 떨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어 뭐 특정 모바일 device 혹은 뭐 어 브라우저에 따라서 최적화가 안 됐거나 resource가 어떤 씨디엔이 잘 적용되지 않았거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페이지들을 한번 특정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저희 대시보드 쪽에서 페이지 유알엘별로 어, load 수와 load 시간을 통계를 내서 보여주고 있는 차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보니까 특, load 수가 많고 load 시간이 좀 삼 초 이상 걸린 이제 특정 페이지들을 한 세 군데 정도 추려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heatmap을 통해서 보면 어, 문제가 되는 페이지를 이제 식별을 했고 그 해당 페이지를 기준으로 이제 성능을 개선을 해봐야 되는데요. 그래서 load 시간이 오래 걸린 그 page load 이벤트들을 어, 분석을 해보니까 page load가 이제 진행될 때 caching, DNS, connect, wait, 다운로드까지 구간은 되게 빠르게 처리가 됐고요. 저기 노란색이 이제 frontend 쪽에서의 렌더링이 걸리는 시간입니다. 근데 그 렌더링이 이제 시작되는 시간과 다운로드 이후에 이만큼이 이제 시간이 비게 된 거예요. 근데 이 경우는 렌더링이 이제 frontend에서 시작을 하려면 이 페이지를 구성하는 resource들이 전부 호출이 되어야 이 렌더링이 시작이 될 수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이 중간에 호출되는 resource들이 뭔가 병목을 일으키고 있겠구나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resource의 목록을 보니까 이제 이게 page load 과정 중에 호출되는 그 resource들에 대한 waterfall 차트입니다. 그래서 쭉 내려보니까 특정 이미지가 거의 사 점 구 메가바이트, 오 메가바이트 가까이 용량이 좀 최적화가 안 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device로 이제 접근한 경우에 이렇게 이제 용량이 큰 경우 다운로드 시간이 당연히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요. 특히나 모바일 device로 접속한 유저들 대부분은 무선 네트워크를 통해서 접속을 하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 대역폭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resource가 뭐 코드 자체가 병목으로 병렬로 잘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큰 resource를 다운로드가 받게 되면은 그 밑에 쪽으로도 전부 다 resource들을 다운로드 받는데 영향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소개 페이지, 뭐 블로그 이렇게 정적 컨텐츠들이 한 번에 이제 load가 되는 이런 페이지들은 이렇게 어, resource들이 이제 호출되는 그런 순서와 병목을 이제 잘 보고 문제가 되는 resource를 식별해서 용량을 좀 최적화해 볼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들을 모색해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저희 웹페이지 중에 그 슬래시하고 아이디로 끝나는 웹페이지가 있어요. 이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인도네시아, 저희가 인도네시아 쪽으로 제공되는 웹페이지인데 대부분 보니까 어, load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고 접속하는 device가 여기서 이제 잘 표시가 되지 않는데 모바일로 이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부 다 이제 인도네시아 쪽에서 접속하는 것들을 이제 확인을 했었고요. 아까처럼 이제 resource 목록을 보니까 특정 폰트 파일이나 이미지 파일들이 어, 씨디엔에 올라가 있지 않고 자체 bundle된 이제 파일 구조 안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 경우에는 어, resource를 load하는데 이제 씨디엔 적용이 잘 안 돼 있으면 load가 오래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지고요. 그래서 이런 이렇게 이제 좀 씨디엔이 적용이 안 됐거나 하는 파일들을 보고서 빠르게 좀 조치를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이미지는 해상도별로 어, 어, 제공되는 이미지의 용량을 이제 최적화해서 제공을 했고요. 아까 거의 오 초 이상 걸리던 resource 시간을 어, 칠백팔십일 millisecond까지 이제 줄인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 대부분 육 초 이상의 이제 page load 시간을 보이던 그 page load 이벤트들이 거의 한 육 초 이하, 거의 이 초 이하로 이제 load 시간이 좀 개선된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개선된 결과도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 어, 지도 형식의 차트, 씨디엔이 정상적으로 좀 적용됐는지도 볼 수 있는 차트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에이잭스를 통해서 서비스의 어떤 장애 현상을 어, 파악한 사례입니다. 뭐 웹 서비스를 이용하다 보면은 뭐 데이터가 안 나온다, 화면에 어떤 뭐 그림이 안 나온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화면에 차트가 안 나온다, 이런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이제 생각을 접근을 합니다. 어, 이 데이터를 조회하는 처리하는 transaction이 무거운가? 아니면 서비스에 병목이 발생했나? 이렇게 좀 접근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 이제 backend 서비스의 에이피엠을 살펴보니 해당 시간에 에이피 쪽의 transaction 검색에서는 load가 오래 걸린 transaction이 조회가 되지 않았습니다. Transaction 검색 메뉴를 활용해서도 뭔가 이상이 있는 transaction을 찾질 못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봤을 때 아, 에이피 쪽에 뭔가 transaction 처리 전에서 경과 시간이 좀 오래 걸렸거나 요청 자체가 오지 않은 것인가라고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브라우저 모니터링에는 AJAX heatmap이라는 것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AJAX heatmap 이벤트를 살펴보면은 실제로 그 load가 오래 걸린 이제 AJAX 이벤트가 있었고요. 보니까 삼백 초 이상의 이제 응답 시간을 가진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요청 브라우저 쪽에서 요청이 서버 쪽으로 전달되지 못하고 삼백 초 이상의 어떤 지연 시간이 이제 존재했고요. 여기 되게 작게 보면은 어, 파란색과 초록색 영역이 있습니다. 이 파란색은 어, 서버 쪽에서의 어떤 transaction 처리 시간을 의미하고 transaction 처리가 완료가 된 후 해당 리소스를 다운로드하는 데까지 일 밀리세컨드밖에 안 걸렸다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에이피 쪽에서만 봤다고 하면 어, 무슨 성능에 이상이 있는 거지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실제로 브라우저에서 측정을 해보니 고객이 느끼는 성능은 이렇게 삼백 초 이상 지연이 됐다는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일단 이 원인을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첫 번째로는 네트워크 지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브라우저 병목이 떠올랐습니다. 일단 네트워크 지연 같은 경우는 뭐 예전에 브라우저 같은 경우에는 그 브라우저에서 하나의 도메인으로 요청하는 리퀘스트 개수가 제한이 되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 투로 넘으면서 그런 이제 제한은 최대한 이제 풀린 것으로 알고 있고요. 다만 중간에 어떤 네트워크 라우터 장비나 이런 것들이 어, 특정 도메인에 대한 동시 요청 수를 이제 막을 수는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네트워크 지연에 대해서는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우선 대시보드 구조나 그리고 브라우저 쪽에 어떤 병목이 발생하는 부분을 개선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어, 모든 대시보드가 그런 건 아니고 특정 대시보드에서 어, flex board 같은 경우에 저희가 요청 자체를 순차적으로 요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그 요, 많은 위젯들이 어, 병렬로 요청을 하게 되면은 네트워크의 부하도 많이 가고 브라우저 자체에서도 그 해당 요청을 병렬로 처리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리소스를 잡아먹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보여지는 거는 어, 동시에 이제 요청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순차 요청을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다만 이 해당 요청이 뭔가 이제 끝나지 않으면 그 다음 위젯들도 요청이 이제 진행이 안 되면서 어, 무한정 이제 요청 상태들이 이제 대기로 빠지면서 각 위, 위젯이 이제 데이터 요청을 하지 못하는 브라우저 상의 어떤 병목 상태로 빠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을 저희가 AJAX heatmap을 통해서 타임아웃이 설정이 안 된 그런 AJAX call들을 뭐 확인을 하고 그런 에이피아이들에 대해서 타임아웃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타임아웃이 여러 번 발생을 하게 되면 그 재요청을 또 하게 되고 그 재요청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데 정상적으로 뭔가 요청이 전달이 안 된다 하면 브라우저 상에서 뭔가 그 garbage collection이나 이런 것들이 안 됐다고 어, 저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어, 대시보드를 새로 고침하는 로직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분 이상 소요된 AJAX 이벤트들에 대해서 어, abort 처리를 진행하고 나니까 그 다음 이벤트들이 정상적으로 이제 진행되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사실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front 개발을 하면서 어, 네트워크 latency에 대한 어떤 고민을 많이 안 해본다는 것입니다. 어, front 개발자들이 당연히 내가 뭔가 화면에 그린 그리고 AJAX 요청 들어오는 데이터들이 어, 빠르게 오겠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돌아오겠지를 대부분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 정상적으로 안 오는 상황에 대해서에 대한 에러 처리는 하지만 이렇게 이제 네트워크가 지연되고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는 기민하게 이제 대응을 못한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제 이런 것들 역시 이제 front 코드를 단순하게 최적화하는 그런 것보다 이 네트워크 latency가 어, 사용자 경험을 굉장히 좌지우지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실제적으로 이 waiting이 에이피 쪽의 transaction 처리 구간인데요. 지금은 이 back단에서 어떤 transaction이 처리됐는지 같이 표현이 안 됩니다. 근데 저희가 사 분기 이제 최우선 과제로 이쪽에 이제 에이피 쪽과의 transaction 연계를 통해서 이투이를 이제 제공을 해드리려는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AJAX heatmap을 보면 어, 에이피 쪽의 어떤 transaction heatmap과 거의 유사하게 보일 텐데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에 다, 다른 점은 어, transaction이 처리가 되고 브라우저 입장에서의 다운로드 시간과 그리고 waiting 시간, 요청이 브라우저에서 얼마나 이제 빨리 나갔는지 그러한 정보까지 이제 같이 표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고객의 체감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troubleshooting을 위한 브라우저 에러 데이터들을 수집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서버 쪽에서 정상적으로 transaction이 잘 처리되더라도 웹페이지에 도착했을 때 뭐 개발자의 실수 혹은 뭐 정상적인 예외 처리가 안 돼서 코드 에러가 발생하거나 뭐 이미지가 안 뜬다거나 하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단순하게 에이피 쪽이나 back단의 어떤 모니터링을 통해서는 확인할 수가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뭐 서비스나 이런 부분들에서 특정 화면에 whiteout이 난다는 에러 같은 것들을 접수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고객들이 어 뭐 이제 대부분의 고객들이 장애가 나면 이제 뭐 장애 상황을 접수를 해 주시는데 또 그냥 숨기고 넘어가시는 고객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 보고를 해 주시면 고맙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에러 대시보드를 통해서 현재 발생하는 에러가 발생하는 페이지들 같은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어, 해당 페이지에서 어떤 에러들의 종류가 발생하는지, 그리고 브라우저별로, 기기별로 어, 에러의 비율이 또 어떻게 되는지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처럼 에러가 발생하는 페이지 유알엘을 특정을 했다면 에러 자체에 대해서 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그 브라우저에서 에러가 발생하면 보통 이제 개발자 콘솔을 여시잖아요. 근데 그 콘솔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을 전부 다 어 저희 쪽 브라우저 모니터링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해당 에러는 fetch 에러가 발생했고, 그 다음에 어, JavaScript 에러가 발생했고, 그 다음에 또 fetch 에러가 발생했고, 또 JavaScript 에러 이렇게 발생했습니다. 이걸 봤을 때 어, 뭔가 이제 네트워크 fetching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응답값이 정상적으로 넘어오지 않았고 그거에 대한 응답값을 예외 처리를 정상적으로 못했구나라고 일단은 패턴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에러를 특정할 때 저희가 아이피 기준으로도 필터를 해볼 수가 있고요. 페이지 유알엘, 뭐 브라우저, 그리고 에러에 대한 어떤 키 값을 등등으로 필터를 해서 에러를 좀 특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해당 에러에 대한 로그 형식으로 이제 수집을 하는데 뭐 페이지 유알엘, 브라우저 정보, 뭐 브라우저 버전 이런 정보들도 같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당 에러는 보면은 그 cannot read property of undefined라고 해서 null property를 좀 참조하는 로직입니다. 그 저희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null property를 참조하는 어떤 frontend 코드 에러가 발생하면은 즉각적으로 바로 조치하려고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런 에러들은 이제 whiteout을 유발시키는 에러라고 볼 수 있고요. 사실 저 부분만 봤을 때는 에러를 좀 재현하기도 힘들고 어, 코드 레벨로 바로 정확하게 이제 어, 파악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보통 이제 에러, 그러니까 front 코드가 배포가 production에 나가고 bundle이 되면은 그 파일에서 에러가 나면 에러를 바로 개발자가 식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source map을 통해서 source map을 업로드를 하시면 실제로 에러 stack trace를 매핑을 해서 어, 에러가 발생하는 그 코드 라인들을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 기능은 개발자들이 뭐 항상 source map을 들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저희 와탭 뭐 SaaS 기준으로는 저희 쪽 SaaS 서비스로 어, source map을 업로드를 이제 하는 plugin을 개발 중이고요. 만약에 이제 업로드를 하셨다고 하면은 그 에러에 대한 이런 정보들을 어, 바로 실시간으로 코드 레벨로 확인해 볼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어, 활용 사례를 어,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어, 이투이나 사용자 분석 동선 그리고 뭐 custom 이벤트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준비할 예정입니다. 기능이 새로 추가될 때마다 채널을 통해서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어, 많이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